안녕하세요. 황성주 털털한 피부과 황성주 원장입니다. 저희 병원에서 시술 받으신 이후에 항생제를 처방을 해드리는 일이 종종 있는데요. 사용하는 항생제 옴니세프나 또는 저희가 주로 쓰는 2세대 항생제 세파클러 캡슐에 대한 그 약물 부작용에 대해서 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약물 부작용으로는 중대한 이상 반응에 대해서는 쇼크가 올 수 있고, 구내 불쾌감 또는 어지럼증, 이명, 발한 등 같은 쇼크가 올 수 있고요. 또 아나필락시스 모양의 증상들, 예를 들어서 호흡곤란이나 두드러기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피부에는 아주 드물지만 피부 점막 안 증후군, 스티븐스 존슨 증후군이라는 게 있는데, 이거는 피부나 점막이 벗겨지는, 그래서 각 때로는 생명에도 아주 중대한 위험이 있을 수 있는 그런 것과, 그 다음에 중독성 표피괴사증 하는 것도 스티븐 존슨이랑 비슷한 건데요. 이런 거 생길 수 있고, 또 발열, 두통, 관절통, 홍반, 물집, 통증 이런 것도 있을 수 있는데요. 이런 경우가 인지된 경우라면 투약을 중지하시고 적절히 처치해야 됩니다. 혈액장애로는 모든 혈액 수치가 감소한다든지 또 혈소판 감소가 온다든지, 그래서 용혈성 빈혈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대장염에는 위막성 대장염 등이 생길 수가 있고, 또 복통, 설사 등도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는 즉시 투여를 중지하고 검사를 받아야 되겠습니다. 그리고 간질성 폐렴이라는 것도 있어서 발열, 기침, 호흡곤란, 엑스레이상 이상 등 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드물게 급성 신부전 등의 심한 신장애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검사가 필요할 수 있고요. 그리고 급성 간염, 간장애, 황달 이런 것들도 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과민 반응으로는 홍반이나 발진, 두드러기 그것도 올 수 있고, 소화기계 설사, 복통, 그리고 균 교대증에서 칸디다증이라든지 드물게 구내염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비타민 결핍증도 올 수가 있고요. 드물게 마비가 온다든지 어지럼증, 흉부 압박감 등이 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항생제로 인한 부작용도 알려진 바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숙지하시고, 혹시나 좀 이상이 생기면 약을 중지하시고 주치의와 상의하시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